아, 여지없이 또 주말이 됐습니다. 아이고, 또 아침에 일찍 용접을 배우러 학원에 가고 있습니다. 아, 아침 일찍 나오니까 조용하고 좋네요. 새소리도 잘 들리고, 아, 이런 시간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운동하는 사람들이 꽤 있네요. 아, 그래도 아침에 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여유롭게 가니까 좀 괜찮습니다. 정신없이 막 준비하면 좀 힘든데 여유롭게 산책하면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비둘기도 있네. 겁이 없구만, 비둘기들이. 여기 또 공룡도 있고 이렇게 조그만 공 같은 걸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오늘은 용접학원 다섯 번째 가는 날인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아, 용접이 뭔지도 모르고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의 목표는 그냥 어, 어, 안 돼. 어, 오늘의 목표는 그냥 아크를 발생시켜서 안정화시키는 것까지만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아크를 안정적으로 발생시켜야 뭐 다음에 뭐 비드 사턴 뭐 하자 할 텐데 전혀 아크도 발생, 아크가 안정적으로 발생이 안 되니까 답답합니다. 아, 그것 오늘의 목표 아크 안정화, 그리고 아, 될 수 있으면 한 가지 더, 백비드, 백비드 모양을 조금 이렇게 흉내만 낼 수 있도록 한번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아, 총 이 개월, 이 개월 과정인데요. 이제 다섯 번째, 오 일차, 오 일차입니다. 아, 육 개월 뭐 긴 것 같기도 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긴 것 같지도 않아요. 실력이 금방금방 늘은 것도 아니고, 음, 시간 대비 제 실력이 너무 늘지 않아서 나중에 다시 한번 수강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때는 아마 그 자격증을 위주로, 지금은 자격증 위주가 아니라 그냥 실력, 실력 향상만 해서 그냥 실기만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실습만 하고 있는데, 나중에는 이게 용접 기능사, 기능사 자격증 한번 하면서 다시 재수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도 가서 열심히 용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